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차를 고치는 곰돌이 고!
차를 파는 곰돌이 브로스!
<laughs>
아유, 저희 근데 갑자기 또 왜 이렇게 또 호출해가지고 또 영상을 찍으신다고?
하, 제가 좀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서 일단
아, 또 무슨 문제죠? 저 비엠더블유 차량도 뭐 또 누수 누유 가지고 또 실체에 대해서 파악을 해봤는데.
그는 일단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에는 일단 미세 누유였습니다.
네. 미세하게.
미세 누유.
네.
일단은 뭐 성능 기록부 하는 사람도 일단 사람인지라 일단 놓칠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제가 얘기 말씀드렸는데, 이 차는 성능 기록부에 무조건 없음.
네. 네. 무조건 다 없음?
예, 무조건 다 없음.
네.
근데 밑에 차 들어보니까 너무 많아서 너무 심하다.
아, 그러면 저희가 일 편에서 이야기한 내용보다 더 심한 걸 지금, 이게 심한 건 밑에서 다시 한번 봐야겠지만 이 정도 너무 심하다 그러면 성능 점검장에서 체크가 다 되지 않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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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예. 네.
그 정도면?
아, 체크가 돼야 되는데 저도 일단 지금 차가 들어온 상태에서 어디를 손을 봐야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그러면 일단 한번 보고 저희가 어느 정도로 심각한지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할까요?
예. 예, 한번 봐봅시다.
아, 자, 이제 저희가 차 앞으로 왔는데요.
예. 예. 네.
그럼 도대체 어떤 문제가 있다는 건지 설명하기 전에 이 차가 어떤 차인지 한번 말씀 좀 해주시겠습니까?
네. 어, 일단 이천구 년식 아우디 에이포 이 점 공 티에프에스아이 까트로 차량입니다.
아, 이것도 그럼 비엠더블유처럼 독일 삼 사 명차 중에 하나인 여기 이거 이 차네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아우디. 예.
아우디를 사랑하시나요, 그만큼? 그러면 이 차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한번 정확하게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보시면 디자인 커버 열기 전입니다. 이제 냉각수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조금 줄어가 있죠. 일단 미니멀입니다. 정상이라 볼 수가 있는데, 일단 이 정도면 일단 냉각수 누수가 있을 걸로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연식이 있기 때문에. 근데 그 밑에서 먼저 확인 한번 해보고, 그리고 일단 위에서 보는 것 같은 경우에는 좀 보기가 힘들어요.
아, 네.
일단 디자인 커버를 열어서
음. 여는 거는 누구나 다 열 수 있나요? 이렇게 쉽게?
살살 열어야죠.
<laughs>
아, <laughs> 플라스틱이니까. <laughs> 자, 일단은 엔진오일 누수가 좀 있었던 걸로는 보이네요. 이쪽으로 보시면 좀 묻어있는 흔적은 있습니다. 일단 뭐 씻었는지 뭐 그건 모르겠지만.
아, 근데 일반인들은 진짜 이렇게 봐서는 정말 찾기가 힘들긴 하겠네요.
아, 그렇죠.
그래서 또 차 파는 곰돌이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차 고치는 곰돌이랑.
일단 차를 한번 올려서 위에는 일단 크게는 뭐 누유 같은 경우는 눈에는 안 보이고요.
네. 네.
네, 일단 차를 한번 올려서 리프팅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와, 역시 오늘도 안을 열어서 이제 확인을 한번.
예. 차를 리프팅해서 이제 보는 게 제일 좋으니까.
네.
어, 일단 언더커버 같은 경우에는 탈착을 해 놓은 상태고요.
아, 네네.
일단 일단 오일 쪽 누유된 부분이 이게 돼 있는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앞쪽 커버 같은 경우에는 예.
음. 아, 누유가 저 정도면 꽤 심각하네요.
네. 예, 근데 보면은 여기 또 냉각수 누수 흔적이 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러면 저거는 물이 마른 건가요, 냉각수가?
예. 네네.
그럼 어쨌든 간에 누수는 진행이 되고 있었다 라는 거죠.
예. 예, 냉각수 누수 진행되었고, 이제 타이밍 커버 쪽에 보면 누수가, 누유가 있고요.
네.
네.
쉽게 설명하면 앞에 전체적으로 다 지금 기름 때의 흔적이 다 있다는 거죠?
네. 네. 네, 예. 그리고 일단 냉각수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흔적이 다 있습니다.
어, 그러네. 여기도 분홍 색깔?
예.
아, 이게 누수 흔적인 건가요?
네.
아,
이쪽에는 냉각수가 마른 쪽이 있죠.
아, 그러네요. 그럼 차를 좀 오래 세워놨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네요.
예. 네. 그리고 좀 심각한 게 일단 앞쪽도 앞쪽이지만 뒤쪽에 보시면 이쪽에 누유가 좀 많아요.
네. 네. 아이고, 이거 뭐, 이거 지금도 막 떨어지려고 하는데?
네. 그래서 이쪽 같은 경우에는 오일팬 및 일단 크랑크 리더나 후쪽 리어 쪽에 이제 누유가 되는 것 같고요.
네. 음.
그 위쪽에는 좀 이제 카메라상 이제 보기가 좀 힘들 것 같아서 어, 일단 이런 상황입니다.
네. 네.
그리고 추가적으로는 일단 타이어 일단 교환을 해야 될 상황이고요.
와. 네. 아, 그 좀 이따가 타이어 꿀팁으로 해가지고 자가진단법도 한번 설명 가능하시죠?
예. 예. 예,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아, 근데 이 정도면 어느 정도로 좀 심각하다라고 볼 수 있을까요?
예. 그 엔진오일 누유가 좀 심각한 편이죠. 이, 이 심각하죠. 예.
아, 야, 그런데 성능 점검표 상에는 일단은 없다라고.
네, 일단 어, 따로 네, 얘기가 나와 있더라고요.
좀 처참하네요, 지금 상황이.
네.
아.
비용이 한 이백만 원 정도 드지 않을까 싶기는 싶어요. 예. 예.
자, 꿀팁 타이어 자가진단법 한번 이제 어떤 게 있는지 우리 구독자분들이 쉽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
네. 예. 예. 네. 뭐 이것도 일단 차 리프팅해서 이제 보기는 좋겠지만, 어, 일단 백 원짜리 동전이 있습니다.
네. 네.
예, 이제 이순신 장군님의 이제 삿갓을 이렇게 보면, 어, 다 이렇게 해봐요. 그럼 삿갓이 보이죠?
어, 이건 삿갓이 보이는 게 아니라 그냥 완전히 그냥.
예, 그냥 보이죠?
네.
예, 이런 것 같은 타이어 교환입니다.
그러면 보통은 어디 정도까지?
아, 일단 이게 보시기는 좀 힘들겠지만, 여기 보면 이쪽 면하고 이게 트레드가 얼만큼 남아있는지 볼 수 있는 건데, 이, 일직선이죠.
네. 아하! 아.
이쪽 면하고 이쪽에 툭 튀어나와 있는 부분.
볼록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일직선으로 되면 무조건 교환을 해야 된다 라는 거네요.
예, 예, 예.
그럼 이 차는 타이어도 교환해야 되는 겁니까?
네, 타이어도 교환을 해야 됩니다.
아.
예. <laughs> 예.
그러면 다시 정리하자면 이순신 장군님의 삿갓이 이제 안 보여야지 타이어가 많이 남은 거고, 삿갓이 많이 보일수록 교환을 해야 되는 시기가 다가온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아, 알겠습니다.
네.
오늘의 꿀팁 구독자분들도 꼭 한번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네, 영상은 잘 보셨습니까? 중고차 딜러분이 거래하는 정비소를 방문을 하였고요. 뭐 정비하시는 분에게 탓을 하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중고차를 파는 데 있어서 저 정도 누유를 갖고 있는 차를 판매를 하고 또 이에 대한 성능 점검표에 아무런 누유 및 누수에 체크가 되지 않았다는 게 좀 아쉬웠고요. 사실 딜러분이 저 차량을 직접 매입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딜러분이 직접 매입을 했다고 하면 정비소에 가서 리프트 한번 안 올려보고 판매를 했다는 게 판단이 되니 참 어이가 없습니다.
심각한 건 아니네요. 그리고 저 위에 저기 있었어요.
저기요?
네, 네, 저 위에 보이죠?
저 펌프만 교환하면 되는 거예요? 저희도 일일이 차를 갖다가 그걸 조금 샌다고 해서 다 해줄 수는 없어요. 왜냐면 그래도 세차사에 중고차가 얼마나 그렇죠. 근데 누수랑 누유가 지금 이제 누유가 좀 심하다고 하니까 제가 어차피 뭐, 네, 해준다고 말씀드렸어요.
네. 네.
와가지고 보고 하는데.
예. 예. 그럼 냉각수 쪽도 좀 작업을 해주시는 거예요? 만약 샌다고 하면.
만약에 샌다고 하면은 그렇게 해드릴게요.
예. 아, 작업 다 해드리시고. 예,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정비사분에게 제가 느낀 것은 조금 소홀히 보고 판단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불과 오 분에서 십 분 사이에 진공 펌프에서 누유가 됩니다. 저 부분만 작업하면 됩니다 라는 말에 조금 많이 허탈하였고요. 왜냐하면 진공펌프 작업 후에 다른 부분이 누유가 된다고 하면 어떻게 하시려고 그러지 하는 걱정을 하였고요. 그리고 냉각수 누수된 부분을 제대로 확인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후드 영 상태에서 위에서 누수되는 부분을 확인하고 이상 없다는 판단을 하신 게 좀 아쉬웠고요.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손님에게 일 차적으로 진공펌프 쪽에서 오일 누유가 많이 되니까 진공펌프 쪽 먼저 작업을 한 후에 엔진 쪽이나 미션 쪽에 오일이 묻어 있는 곳을 클리닝을 하고 일주일이나 며칠 정도 이제 운행을 하시고 다시 저희 샵에 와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자고 말을 하였을 것 같은데, 이제 그걸 제가 말을 하고 있으니까 좀 이 부분에 직접 정비사님이 얘기를 해주셨으면 하는 아쉬움이 좀 있었습니다. 뭐 정비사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생각을 하셨을 것 같아요. 말을 좀 급하게 하지 않았겠나 싶네요. 옆에 딜러분도 있고 눈치도 좀 보이니까 말씀을 하셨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네. 중고차 딜러분이 거래하는 정비소의 진공펌프 및 가스켓 작업 후에 며칠 정도 운행을 하고 나서 저희 샵에 와서 리프팅 한 후에 다른 쪽에 누유 및 누수가 없는지 확인하고 다음 영상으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차고치는 곰돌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